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말씀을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대언할 때 성령의 권능으로 이 시간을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킬 때 하나님의 풍부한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영으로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의 기쁨의 시간, 능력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권능과 은총을 찬양하며 경배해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으로 어렵고 힘들 때마다 기도의 돌파를 이루게 하심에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은총영으로 위로영으로 충만하게 하심에 더욱더 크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주께 돌아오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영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십니다. 누구나 인생의 길, 신앙의 길, 사역의 길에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시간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마음을 온전히 돌이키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심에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발자국마다 사랑의 핏방울이 가득하고 주님께서 매달리신 십자가에서 사랑의 눈물과 사랑의 보혈이 흘러내렸습니다. 연약한 우리가 그 깊은 넓은 사랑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고난의 시간, 아픔의 순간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사랑의 위로 속에서 한량없는 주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의 눈물, 용서와 사랑의 눈물의 의미를 조금씩 알아갈 뿐이죠. 모든 일이 다 성취되고 잘 될 때에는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일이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일이 뜻대로 성취되지 않고 고통 중에 힘들고 마음이 아플 때는 십자가 고통의 핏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향하신 하나님의 눈물을 보시고 한없는 위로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배반의 아픔, 영적인 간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간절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간절한 사랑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회개 은총으로 지치고 찢기고 상한 심령을 위로하시는 능력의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의 죄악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징계의 도구로 사용한 앗수르 제국에 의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하고 그들은 유배를 당했습니다. 멸망의 시간, 유배를 당하는 고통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넘치는 은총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시간입니다. 사랑의 매를 때리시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깨닫고 주의 백성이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성령의 시대, 은혜의 시대, 새 언약이 성취되는 시대적 미래에 일어날 시대적 소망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생이 주께 회개하며 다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주께 돌아왔을지라도 온전한 회개에 이르지 못하고 아직도 불순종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이 온전한 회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 은혜의 시대, 약속하신 새 언약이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이 성취된 그러한 시대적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새 언약을 성취하셨죠. 그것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데 우리는 완전한 언약의 성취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때 완전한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루신 새 언약의 성취는 완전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은 완전하십니다. 우리에게 적용이 완전하게 적용이 되는 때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갔을 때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크고 작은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마음을 온전히 돌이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 주님의 품에서 모든 상처를 싸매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승리 영광 회복의 큰 기쁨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온전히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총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는 주의 자녀에게 회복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우상 숭배 영적 간음의 모든 죄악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상태가 온전히 여호와께로 돌아온 상태입니다. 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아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우상숭배가 가득한 북이스라엘 가운데 우상숭배가 가득했죠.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활동한 선지자죠. 우상숭배가 가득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는 그들을 심판으로 경고하고 심판 뒤에 돌이킬 때에 회복하여 주신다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호세아 선지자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느끼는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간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배반의 아픔을 주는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음란한 여인 고멜을 통해 우상 숭배 죄악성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며 신앙의 순결을 지켜야 하는데 우상과 짝하고 음란한 자녀, 우상 숭배자들을 낳았습니다. 영적 간음을 통하여서, 영적 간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의 신들, 우상을 섬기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고 난 뒤에 우상과 짝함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자녀들이 탄생이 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더 의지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과 짝하였죠. 하나님과 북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는 마치 음란한 아내 고멜과 호세아 선지자의 고통스러운 결혼 생활과 같았습니다. 고멜이 호세아와 결혼관계에 있으면서 다른 남자의 아이를 낳은 것과 같은 죄악의 상태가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숭배 죄악의 실상이었습니다. 시내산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시내산 언약의 정신을 잊어버렸죠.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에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셨는데 그 언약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 죄악을 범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앗수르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더 의지했습니다. 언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언약 안의 복을 마음껏 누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 죄악을 범했을 때 하나님께서 잠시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쓰시는 도구일 뿐인 앗수르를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더욱더 말씀 순종의 자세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정치 권력을 두려워하고 이 세상의 거대한 우상을 두려워하면, 또 강대국 있죠. 그러한 나라들을 두려워하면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죠. 영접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책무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더욱더 말씀 순종의 자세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려는 삶의 태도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순종의 자녀 되시길 바랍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관계를 상징을 하는 것이죠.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앗수르를 더욱더 의지하고 이방의 신들을 의지할 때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관계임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죠. 언약의 관계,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온전한 언약 안에 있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신앙의 순결을 지킬 때 그에 따른 풍부한 보상이 따릅니다. 이 땅 가운데서 보상이 따르지 않을지라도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급을 우리에게 안겨주십니다. 신앙의 순결을 지키며 순종의 삶으로 구원 안에 있는 충만한 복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개에 따른 충만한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깊은 밤이 지나고 나면 아침 해가 떠오르죠. 새벽이 밝아옵니다. 춥고 긴 겨울이 지나면 꽃이 피는 봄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주의 말씀으로 회복과 소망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어주시죠. 지금 현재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의 자녀가 되었죠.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회복과 소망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우리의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시고 회개를 통해서 회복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용서로 넘치는 사랑을 그들이 듬뿍 받게 되는 것이죠. 은혜의 단비의 사랑의 풍성한 단비 속에서 회복의 은총을 베푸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는 신약의 은혜의 성령의 시대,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십자가 구속사를 완성한 때에 이 은혜의 단비가 충만히 내려지게 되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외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불성실한 회개로 진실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이지 않고 진실된 삶의 자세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은 진정한 회개, 철저한 회개 상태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여호와께 돌아가자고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베푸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모든 상처를 싸매셔서 그 상처가 치유되고 상처가 아물게 하십니다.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죄와 사망 권세로 죽었던 자를 다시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의 복을 베푸십니다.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시고 다시 우리를 일으켜 주시죠. 첫째 날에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첫째 날에는 싸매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살리시고 셋째 날에는 일으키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한 새 생명의 복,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사도 바울이 구약적 배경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어, 구약적 배경을 어, 인용하여서 사용을 했습니다. 삼 일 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이 절 말씀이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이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소망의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 말씀 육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구약적 배경에 보면 고대 근동 사람들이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죽은 사람의 육체, 육체를 떠난 그 영혼이 자신의 육체 주변을 맴돌면서 그 영혼이 그 자신의 육체로 다시 돌아오려고 주변을 맴돌다가 삼 일째 되는 날 포기하고 이제 다른 영들이 있는 곳으로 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육체에서 이탈하게 되죠. 근데 자신의 몸을 바라보면서 영혼이 완전히 떠나지 않고 다시 돌아가라고 하는 시도를 하다가 삼 일 정도 그렇게 하다가 포기하고 이제 떠나간다는 그러한 생각을 고대 근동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활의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부활의 소망의 말씀은 완전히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완전한 회복의 은총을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그 영혼이 떠나가고 다시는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그리고 그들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여서 그들의 비참한 상황이 완전히 회복 불가능한 상황처럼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된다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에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부활의 새 생명의 은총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구속사를 이루신 것이죠. 불순종과 우상숭배 죄악으로 징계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주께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완전한 회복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살았으나 마치 죽어있는 것 같은 영적인 상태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간이 죄와 사망 권세 가운데 고통을 당하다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면 모든 상처를 싸매시고 완전한 치료의 은총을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영원한 새 생명의 복을 베푸시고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승리의 기쁨으로 살게 하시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스라엘에 대한 징계의 시간은 회개를 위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을 위해서 사랑의 징계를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온갖 불법과 불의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쟁의 상황이 일어나고 있고 질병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천재지변으로 인한 고통, 가뭄으로 인해서 많은 어린아이들이 배고픔에 굶주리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고통을 당하는 수많은 영혼이 있습니다. 먼저 모든 열방이 불순종과 탐욕의 죄악, 우상숭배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고통당하는 모든 곳에 새 생명의 복음이 선포되어 회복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의 길, 신앙의 길에서, 사역의 길에서 여러 상처와 고통을 당하며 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와 모든 아픔을 아뢰면 우리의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주의 백성들을 향해서 용서와 사랑으로 싸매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열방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백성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삶과 사역의 풍요로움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복을 통해서 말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와 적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의 자세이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경 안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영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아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단계에 이르는 일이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때마다 우리는 순종의 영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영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아직도 불순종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의 의도를 우리의 삶에 바르게 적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깊은 밤이 다 지나면 새벽의 여명이 밝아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새벽빛 같은 여명이 밝아옵니다. 찬란한 광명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찬란한 광명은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사랑의 빛, 은혜의 빛이죠. 회복의 빛이죠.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세우신 가정과 교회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모든 어둠이 다 물러가고 새벽의 환한 소망의 빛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우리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슬픔의 날, 고통의 날, 쓰리고 아팠던 우리의 모든 어두운 밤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다 지나가게 됩니다. 바알이 풍요를 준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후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풍요롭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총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후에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온전한 회복의 은총을 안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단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가을비, 가을비는 이른 비죠. 가을비를 내리시고 봄비는 늦은 비입니다. 봄비로 땅을 촉촉하게 적셔서 풍요로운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광명의 빛으로 은혜의 단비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고통을 당한 수많은 마음의 깊은 상처를 싸매시고 신앙의 길, 사역의 길에서 상처 입은 우리의 영혼을 치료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풍부한 은혜의 단비로 임하시는 것입니다. 새벽비같이 늦은 비같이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은혜의 단비 속에서 풍부한 은총과 회복의 영광으로 승리의 큰 기쁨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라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마음을 돌이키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픈 상처를 싸매시고 어루만지시고 치료하여서 완전한 회복의 은총을 베푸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풍부한 은총을 받아 누리는 능력의 가정과 교회의 능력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